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드입니다. 이번 아야토 출시 이후에 뉴비분들 중에서 아야토를 픽업하신 분들도 꽤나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전에 업로드했던 영상들에서 나히다나 카즈하 등의 좋은 서포터 캐릭터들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뉴비 같은 경우는 아야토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종종 질문이 올라오곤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해당 캐릭터들이 없는 경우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파티들을 몇 가지 준비해보았습니다. 몇몇 조합들은 제가 사용해보고도 이 정도면 꽤나 준수한데라고 생각했던 조합들도 많이 있었고, 다른 조합들은 운영은 가능하지만 난이도가 어려운 경우들도 있었기 때문에 각 조합들에 대해서 운영 난이도와 만족도도 함께 명시해 놓을 테니 해당 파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시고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야토의 특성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에서는 아야토 외의 캐릭터들에 대한 세팅이나 운영 방법, 파티에 따른 세팅 변화를 간단하게 짚어보고 각 파티들의 사이클의 설명과 더불어 실제 영상을 같이 보는 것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 파티들에 대한 사이클을 설명하기 전에 파티의 세팅과 캐릭터들의 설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풀행시입니다. 아야토, 풀행자, 행추, 시노부의 조합으로 기존의 아야토 나행시 조합에서 나히다 대신에 풀행자가 들어가 있는 조합입니다. 해당 파티들의 세팅은 기존의 나행시 조합과 동일하지만 나히다 대신에 들어간 풀행자 같은 경우는 혼자서 풀원소 부착과 풀원소 내성 감소를 담당해야 되기 때문에 성유물은 숲의 기억 4세트를 착용해 주었고, 풀행자가 높은 원소에너지 요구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기를 페보니스 검을 착용해 주는 것과 더불어 치명타 확률 왕관을 착용해 주어 페보니스 검의 효과가 발동되기 쉽도록 세팅해 주었습니다. 다만 풀행자의 특성작에서도 알 수 있듯이 풀행자 스스로의 데미지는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풀행자의 치명타 피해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으며, 대신 원소 충전 효율과 치명타 확률은 크게 신경 써줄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로 풀행자는 2돌파를 진행할 경우 궁극기의 지속시간이 3초 연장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풀행자는 2돌파 이상부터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해당 조합 같은 경우는 아야토의 높은 원소에너지 요구량을 행추를 통해서 해소해줄 수 있으며, 행추의 E스킬을 통해서 피해 감소 효과가 진행된다는 것을 통해서 아야토가 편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해당 파티에서 다른 캐릭터들의 스킬의 쿨타임이 20초 이내인 것에 비해서 행추의 E스킬의 쿨타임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파티 전체적으로 약간 늘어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조합이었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아풀북시입니다. 아야토, 풀행자, 두, 시노부의 조합으로 이전에 소개되었던 아풀행시 조합에서 행추 대신에 북두가 들어가 있는 조합입니다. 행추가 제외됨에 따라서 아야토의 높은 원소에너지 요구량을 충족시키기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이를 위해서 북두가 페보니스 대검을 착용해주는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북두 역시 행추와 동일하게 궁극기를 사용할 경우 경직 저항력 증가와 더불어 피해 감소 효과까지 제공해주기 때문에 파티 전체적으로 안정성이 높은 조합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북두가 1돌파를 진행했을 경우 궁극기 사용 시 쉴드를 제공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파티 안정성에 더욱더 도움을 줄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추와는 다르게 이 스킬의 쿨타임이 매우 짧고 궁극기의 쿨타임도 20초로 파티 사이클 전체적으로 딱 맞게 사이클이 진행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아향 피베입니다. 아야토, 피슬, 향릉, 베넷의 조합으로 해당 캐릭터들 역시 키워드 쓸 때 사용할 곳이 많은 4성 캐릭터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해당 파티의 단점 같은 경우는 파티 조합으로 인해서 아야토의 원소에너지 요구량을 충족시켜줄 수 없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아야토가 원소 충전 효율 시계를 착용해주었고, 베넷이 페보니우스 검을 착용함과 동시에 치명타 확률 왕관을 착용해주는 것으로 페보니우스 검의 효과를 더욱더 발동하기 쉽도록 세팅해 주었습니다. 다만 위의 두 조합과는 다르게 아야토 자체적으로 추가되는 경직 저항력을 제외하면 추가로 더해지는 경직 저항력이 없기 때문에 아야토가 공격 도중 피격을 당하는 것으로 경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이슈가 있었고, 베넷의 궁극기가 on-field 캐릭터에게 불원소를 부착해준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적으로부터 데미지를 받을 때 강한 데미지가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번 조합은 아로향베입니다. 아야토, 로자리아, 향릉, 베넷의 조합으로 이전 조합에서 피슬 대신 로자리아가 추가된 조합으로 이전 파티와 세팅은 동일하게 진행하고 로자리아가 결투의 창 등의 무기를 착용한 다음 절연의 기체를 착용하는 것으로 자신 스스로가 데미지를 노리는 조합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자리아가 패시브 특성으로 파티원들에게 치명타 확률 버프를 진행해줄 수 있다는 점을 이용해서 파티원들 전체적으로 화력을 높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조합은 아향설베입니다. 아야토, 향릉, 설탕, 베넷의 조합으로 기존의 아향카베 조합에서 카즈하 대신에 설탕이 들어가 있는 조합입니다. 이 역시 나머지 캐릭터들의 세팅은 이전에 설명했던 세팅과 동일하며 설탕이 청록 4세트를 착용해주는 것으로 불과 물원소에 대해서 내성 감소를 진행해주며 설탕의 패시브 특성들에 의해서 원소 mastery buff를 파티원들 전체에게 제공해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설탕 같은 경우는 1돌파를 진행했을 경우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횟수가 하나 더 증가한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설탕은 1돌파 이후부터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리며, 무기는 재래약장을 이용하여 이 스킬의 쿨 타임을 주기적으로 갱신시켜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파티에 대한 설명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각 파티들의 사이클의 설명과 더불어 실전 영상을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이클입니다. 아야토 Q, 행추 EQ E, 풀행자 EQ, 시노부 EQ, 아야토 E, 아야토의 E가 마무리되고 나면 풀행자의 E를 사용해서 아야토의 원소에너지를 회복시켜준 다음 아야토 Q로 사이클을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해당 파티를 운영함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행추가 EQ를 사용한 다음 재력업의 효과가 발동하여 E를 한 번 더 사용해줄 경우 사이클이 점차적으로 늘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으며, 마지막 사이클 같은 경우에서는 행추가 Q를 먼저 사용해도 되지만 아직 한 사이클 더 진행해야겠다라고 판단이 될 경우에서는 행추가 조금 더 평타를 진행한 다음 이 스킬을 시작으로 EQE를 시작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시노부의 Q 같은 경우는 대개의 시노부가 원소 충전 효율을 챙기지 않기 때문에 Q에 집착하지 않고 사이클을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고화신기 빗줄기를 그리기
망연 하! 똑바로 서야 할걸? 번개. 흩어져라.
잠들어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딱 치워라. 야! 올림플 고리.
검의 그림자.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망연.
제2유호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이 검.
사람 약 올리네.
물의 자녀.
사이클입니다. 아야토 Q, 북두 EQ, 풀행자 EQ, 시노부 EQ, 북두 2, 아야토 2. 아야토의 E가 마무리되고 나면 풀행자 E를 통해서 아야토의 Q의 원소 에너지를 회복시켜준 다음 아야토 Q를 시작으로 사이클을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해당 파티에서는 아야토가 혼자서 물부착을 진행하여야 되기 때문에 북두의 E로 인해서 생성되는 입자와 풀행자의 E로 인해서 생성되는 입자를 아야토가 획득하는 것으로 아야토의 원소에너지 수급을 진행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잠들어라.
망연 피어나는 꽃. 방해하지 마.
삼척의 추수.
눈 크게 뜨고 잘.
똑바로 서야 할걸? 번개.
물의 자녀.
흩어져라.
잠들어라.
딱 치워라. 망연. 방해하지 마.
검의 그림자.
카미사토류 물의
이게 피어나는 꽃봉오리.
자, 헛!
마냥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
물의 자유.
사이클입니다. 아야토 Q, 베넷 EQ, 향릉 EQ, 피슬 2, 베넷 2, 아야토 2, 아야토의 E가 마무리되고 나면 베넷 2를 통해서 아야토의 원소 에너지를 회복시켜준 다음 아야토 Q를 시작으로 사이클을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카미사토류 물의 영.
내가
끌었네, 끌었어. 말이 안 통하면 단죄의 이름.
불타올라라.
잠들어라.
이깟 상처 따위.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레이븐.
카미사토류 물의
총 공격을 시작하지.
뜨끈뜨끈하지? 말이 안 통하면 나와라, 울!
불타올라라.
검의 그림자. 삼척의 추수.
이깟 상처 따위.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사부의 칠흑의 날개여.
불타올라라.
사이클입니다. 아야토 Q, 베넷 EQ, 로자리아 EQ, 향릉 EQ, 베넷 2, 로자리아 2, 아야토 2, 아야토의 E가 마무리되고 나면 베넷 2를 통해서 아야토의 원소 에너지를 회복시켜준 다음 아야토 Q를 시작으로 사이클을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삼척의 추수.
내가 못해.
잘자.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좋아.
검의 그림자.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카미사토류 물의 영.
이깟 상처 따위. 처단한다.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심판한다.
삼척의 추수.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잘자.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잠들어라.
내가
두려움에 떨어라.
달리기 시합하자. 후! 하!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불타올라라!
심판한다.
사이클입니다. 아야토 Q, 설탕 2, 베넷 2Q, 향릉 2Q, 설탕 2Q, 베넷 2, 아야토 2. 아야토의 E가 마무리되고 나면 베넷의 E를 통해서 아야토의 원소 에너지를 회복시켜준 다음 아야토의 Q를 시작으로 사이클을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설탕 같은 경우는 재래 확장을 통해서 이 스킬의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해당 경우들에 대해서는 설탕이 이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해주는 것으로 설탕 스스로의 원소 에너지 회복을 신경 써주면 되겠습니다.
카미사토류 물의 영.
흡착력 테스트.
이깟 상처 따위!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무상의 바람 복제. 핵.
물의 잔영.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잠들어라.
안전거리 확보.
총 공격을!
뜨끈뜨끈하지? 말이 안 통하면
에? 6308식 바람 융화 7호식.
불타올라라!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흡착력 테스트.
내가
사부의 창수를 감상.
야! 앗! 조합선 상태. 안전거리 확.
불타올라라!
잠들어라.
안경이 부서지겠어요. 야! 흡착력 테스트. 자!
이깟 상처 따위!
끌었네, 끌었어.
안전. 야! 야!